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네, 오전장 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뭐 셀트리온 그룹주 움직임이 좀 나오겠죠. 네, 그거는 나중에 한번 라이브로 한번 실시간으로 해보고, 어, 최근에 이제 정치 관련주들, 네, 움직임이 좀 보였습니다. 윤석열 대선 후보 어, 소개하고 나서 뭐 그 다음 날부터 뭐 급등을 하기 시작하네요. 네, 폭등이 좀 나왔고요. 네, 서현 쪽 그리고 뭐 각종 덕성 이해도 뭐 삼 일 연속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지금 시장이 요구하는 게 뭐 뻔하죠. 뭐, 예. 모든 주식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정치 테마주든 뭐 일반 주식이든 중요한 것은 기관 투자자들, 세력들, 여러분들은 그들의 이제 어떤 요리가 되는, 밥이 되는 거고 휘발유가 되는 거고, 걔네들에 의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쉽게 말하면 그들의 어떤 놀잇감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됩니다. 올라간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사서 수익을 내야지 자꾸 올라가고 급등한 걸 건드리면 안 됩니다. 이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 됩니다. 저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윤석열 관련주 중에서도 어, 무조건 윤석열이 테마주니까 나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습니다. 기신전기 같은 경우도 좀 급등이 나왔다가 빠지고, 나우아이비 뭐 이런 것들은 배당 수익률이 벌써 삼 퍼센트예요. 예. 그 다음에 뭐 인터파크 이런 것들도, 음, 이 노루페인트도 원래 기본적으로 재무구조가 괜찮은데 뭔가 움직임을 주는 거, 지금 신성홀딩스 이런 아이들, 예. 이 뭐 이거 그냥 제가 봐도 같이 준대 싶을 정도의 어떤 기업들이 좀 있습니다. 예. 윤석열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 이제 우선 배당으로 소트를 해서 한네트도 좀 움직임 좀 줬죠. 네. 근데 그 와중에서도 어, 이거 우진 같은 경우는 오늘 뭐 한번 움직임 줄 수도 있겠죠. 예. 네. 꼭 윤석열 떠나서라도 한국전자금융 이런 것들 기술적으로 테크니컬하게 움직임을 윤석열 떠나서라도 정말 이비 에비타 자체가 낮고 배당도 주고 기업이 괜찮은 기업들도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계속 저도 체크를 해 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전기차 관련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전기차 관련주가 다 좋은 것도 아니고 다 나쁜 것도 아닙니다. 어, 이 지금 아모그린텍 같은 경우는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나서 이백사십 일에서 강하게 치고 나오는 모습이죠. 이백사십 일이 좀 중요해 보입니다. 지지받느냐, 지지받지 못하느냐. 셀트리온도 지지받고 올라왔죠. 지지를 못 받으면 안 됩니다. 이탈하는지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매일 호가창도 체크해야 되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네, 그 다음에 삼성그룹주. <clears throat> 삼성물산. 예, 삼성 쪽도 이제 슬슬 살아나네요. 삼성 에스디에스 어제 얘기 드렸듯이 이백사십 일 지지받고, 음, 다시 좀 살아나는 그런 모습, 예, 그런 게 좀 중요하다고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예, 전자도 오늘 좀 반등이 나오겠죠. 엔지니어링. 네, 삼성중공업이 최근에 굉장히 가파르게 좀 상승을 했습니다. 좀 신고가 내보낼 수도 있겠네요. 에스케이그룹주, 에스케이텔레콤, 예, 에스케이 지주사 어떤, 어떤 시스템의 변화, 에스케이그룹의 어떤 새로운 모습 뭐 이런 거 기대할 수 있고요. 엘지전자 쪽도 조금 쉬고 있습니다. 예, 엘지 상사가 그에 반해서 좀 계속 신고가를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지에스 쪽이 조금 약한데 지에스건설 그나마, 어, 여기 고점 돌파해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죠? 예. 포스코 쪽은 네, 움직임이 좀 괜찮았었고, 현대차 그룹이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제 좀 반등이 좀 나올 듯 했는데 오늘 어떻게 나오는지 좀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전기차 쪽이 조금 약세를 보이니까 아무래도 뭐 전기차 쪽으로 넘어가면서 주가 움직임이 좋았는데 같이 좀 동반해서 조금 빠지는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철강주들이 좀 움직임이 좀 나왔고, 씨제이그룹주들은 뭐, 뭐, 뭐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적절하게 움직임 주는 것 같고, 한화그룹주도 지금 한화 시스템이 뭐 새로운 나르는 비행기 뭐 만든다고 뭐 나르는 자동차 이슈 나오면서 조금 움직임 줄 것 같고, 게임 쪽이 네. 게임 쪽이 조금 약세죠. 조금 약세입니다. 네. 빅힌트도 좀 움직여줬고, 에스엠 엔터 쪽이 조금 살아날 것 같은데 약간 애매모호하네요. 제이 콘텐트리, 그렇죠? 제이와이피 엔터 쪽, 엔터 쪽 조금 관심 가져야 돼요. 금융 쪽은 조금 쉴 것 같고요. 증권 쪽이 오히려 조금 살아날 것 같습니다. 저는 키움증권이라든지, 키움증권이 좀 조정받고 좀 올라왔죠. 예, 증권 쪽. 네, 그 다음에 또 뭐 기본적으로 바이오는, 셀트리온은 오늘 그냥 실시간으로 아침에 한번 같이 점검을 해보고요. 바이오 쪽도 좀 반등이 나왔고, 어, 일단은 제가 좀 관심이 가장 좀 큰 쪽이 화장품 쪽에서 뭔가 한번 이슈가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아, 이 코로나가 진정이 좀 좀치 안 되네요. 아, 이게 전 될 듯, 될 듯, 될 듯, 될 듯 안 되네요. 네. 뭐 제, 제주도는 인산인해라고 하는데 코로나 맞는지 뭐 강남 뭐 쇼핑몰 모든 곳이 지금 이제 뭐 코로나가 있는지 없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축구도 정상적으로 하고 있고요. 이거 마스크 끼고 모든 활동이 이루어지는 그런 국면인 것 같습니다. 조금 새로운 느낌인데요. 뭐 일단 시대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잠깐 얘기 드렸는데, 어, 우리 인류는 어, 강해서 살아남는 게 아니라 이 변화에 적응했기 때문에 살아남았다. 네, 공룡이 그 변화에, 온도 변화에 적응하지 못했지만 우리 인류는 온도 변화에 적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가 살아남아 있는 게 아닌가. 결국 시장도 주식시장도 계속 변합니다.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죠. 유일하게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만, 네, 변하지 않습니다. 계속 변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역설하는 거죠. 예. 계속 변화되고 있는, 어, 일심 시, 실시간으로 계속 변화되고 있죠. 저의 모습도 변화되고 있고, 저의 말투도 변화되고 있고, 저의 손톱도 변화되고 있고, 저의 어떤 이 잘생김도 더 잘생겨지고 있는 이 변화를 느껴야 되는데 반대로 그렇게 안 되고 있는 게 안타까운 현실이죠. <laughs> 맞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잘생겨지는 사람도 있나요? <laughs> 모르겠네. 관리를 잘해야 되겠죠. 연예인처럼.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어, 이 자외선의 어떤 이 나쁜 공기에 아니면 이 어떤 수많은 바이러스에 의해서 워낙 우리는 다 잘생겼으나 안타깝게도 조금씩 잘생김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거 잘 변화에 적응하셔야 되고 자신의 얼굴의 변화에 대해서 잘 적응하시기를 기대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고요. 조금 이따가 셀트리온 실시간으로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